에휴. 자, 영웅 도전. 아, 이거 영웅, 진짜. 합성 성공이 이렇게 힘든, 영웅! 영웅! 그렇지! 대담한 헤르, 아, 아니. 이게 아니라 이거 어차피 돌려야 돼요. 스칼드로 돌려야 돼, 어차피. 그래서 이게 만약에 중복이 나오면, 중복 안 나오면 그냥 깔 거고요. 중복이 나오면 전설 도전하는 거고. 오케이. 자, 익숙한 화면이죠? 불과 하루 전에 동일한 장소에서 원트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똑같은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해보자! 결국 이 그림을 만들었다. 자, 전설 도전 갑니다. 합성 도전. 자, 원트에 과연 제발 제발. 네, 욕심인 거 압니다. 그렇지만 욕심 한번 부려볼게요. 한 번 더 노란색으로 샤라라가 안 되는군요. 아, 미쳤다! 뭔 운명의 장난이죠? 방금 합성이 희귀가 이렇게나 많이 나온다고? 이거 영웅 성공하면요. 영웅, 잠깐만. 영웅 도전 성공하면요. 잘하면 디시르도 전설 도전이 가능하거든요. 합성 성공! 얍! 아직 아닌가. 아니야, 지금 여기 톰태 하나 있단 말이야. 아, 이걸 또 어떻게 찾니? 개찜찜하네. 아, 라타토스크라도 얻어가자. 결국 다 샀습니다. 라타토스크 돈 주고, 돈 주고 사기. 자, 성장의 소환권 50개. 이거 하면은 라타토스크 확정으로 얻을 수 있거든요. 라타토스크 얻고 플러스 전설까지. 디시르가 우선순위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디시르는 라타토스크를 뽑아야 돼요. 지금 성장의 시즌 디시르.
경험치 10몇 프로 주죠? 버프. 경험치 버프 때문에. 화이팅 하세요. 네. 자, 자연산? <laughs> 자연산? 꽝! 어? 얘. <laughs> 와, 이제 준다고? 이걸 이제 준다고? <laughs> 이거 지금 준다고? 잠깐만요. 이거, <laughs> 어? 그러면 전설 도전이 되는 거잖아. 잠깐만요. 아, 이거 다 했지? 이제 이거 확정으로 소환이 되잖아요. 그럼 중복이잖아. 저 지금 성장의 라타토스크가 2마리가 됐어요. 그렇다는 건 디시르 전설 도전이 가능하다는 얘기? 이거 운명인가요? 운명인가? 바로 갑시다. 전설 도전! 전설 타이밍? 뭔가 스토리가 이어지는 게? 자, 더 뚱뚱해지기! 뚱뚱! 뚱! <gasps> 미쳤다! 이게 되네? 나 그럼 뭐 타고 다녀야 돼? 라타토스크 뽑으려고 이 짓을 했는데 라타토스크가? <laughs> 와, 미쳤다! 대박! 얜 또 물리피해야? 돌리긴 해야겠다. 한 번은 돌려야 돼. 교체. 4,000 다이아. 교체! 고래 나와라. 고래!
그래! 훌드라. 명중 150. 치명 피해. 스킬 피해. 좋네. 훌드라. 1tier잖아. 1tier. 아, 1tier예요? 나이스하네요. 확정 갑니다. 물리방어 66. 디시르 동행. 어머, 저 진짜 요즘 물 올랐네요. 디시르를 원투에.